밤이 되면 서울 면적의 몇 배나 되는 거대한 도시들이 통째로 암흑 속에 잠깁니다. 초현대식 디자인의 마천루들이 끝도 없이 늘어서 있고 수천 가구가 살 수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 숲을 이루고 있지만 그곳엔 사람의 온기가 전혀 없습니다. 들리는 것이라고는 깨진 창문 틈으로 새어들어오는 서늘한 바람 소리뿐입니다. 이것이 지금 중국 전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름 돋는 현실, 바로 유령 도시의 실체입니다. 현재 중국에 방치된 빈집은 공식적으로만 무려 6,500만 채에 달합니다. 감이 잘 안 오시나요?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1인당 한 채씩 들어가 살고도 남을 집들이 텅 빈 채 썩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많은 전문가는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부동산 침체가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경제적 붕괴의 전조라고 말이죠. 14억 인구라는 거대한 환상이 깨지고 중국 정부가 필사적으로 숨기려 했던 치명적인 비밀이 이제 세상 밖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중국이 어렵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 왜 그들이 이 늪에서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지, 그리고 이 파편이 조만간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아주 깊숙한 곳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판단하는 데 결정적인 통찰을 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지방 소도시들을 직접 가보면 누구나 감탄을 못합니다. 웬만한 선진국 대도시보다 더 화려한 인프라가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수조 원을 들여 지은 거대한 예술의 전당, 10차선이 넘는 광활한 도로, 그리고 구름 위로 솟구친 고층 빌딩들까지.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상황은 끔찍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수요에 의해 지어진 것이 아니라 오로지 숫자를 맞추기 위해 억지로 지어 올린 것들입니다. 중국은 그동안 GDP 성장률이라는 성적표를 잘 받기 위해 부동산 개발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지방정부는 땅을 건설사에 팔아 예산을 확보하고 건설사는 은행에서 막대한 빚을 내 건물을 올립니다. 그리고 그 건물을 개인이 분양받으면 다시 세금이 걷히는 구조죠. 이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동안 중국은 마치 세계 경제의 엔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건물 안에 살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애써 외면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내몽골의 오르도스나 텐진의 빈하이 신구 같은 곳입니다. 뉴욕의 맨해튼을 그대로 베껴놓은 듯한 화려한 금융지구가 조성되었지만 정작 그곳을 채워야 할 기업도 사람도 없습니다. 결국 건물들은 완공되지 못한 채 흉물스럽게 방치되었고 그 건물을 짓느라 쏟아부은 수천조 원의 돈은 공중으로 분해되었습니다. 헝다그룹이나 비구이위안 같은 거대 건설사들이 연쇄적으로 무너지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들이 짊어진 부채는 이제 중국 금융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키는 거대한 종양이 돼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은 이 빈집들을 채우지 못하는 걸까요?
그 답은 인구에 있습니다. 중국은 지난 수십 년간 14억이라는 압도적인 머릿수 하나로 세계를 호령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머릿수가 중국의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출생률은 이미 한국 못지않게 처참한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한 해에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800만 명 아래로 곤두박질치며 역대 최저치를 매일 경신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고령화 속도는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노동할 사람은 사라지고 부양받아야 할 노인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집을 사야 할 20대와 30대 청년들은 이제 탕핑, 즉 아무것도 하지 않고 누워만 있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없고 집값은 이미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올랐기 때문입니다. 수요자가 사라진 시장에서 공급만 계속되었으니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 것은 산술적으로 당연한 결과입니다. 중국 정부는 필사적으로 금리를 낮추고 규제를 풀며 집을 사라고 등을 떠밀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무원들에게 강제로 집을 사라고 압박한다는 말까지 돌 정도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사람들은 이제 깨달았습니다. 부동산이 더 이상 돈을 벌어다 주는 황금알이 아니라 내 평생을 담보로 잡는 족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14억이라는 인구 통계 자체가 조작되었다는 의혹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중국의 내수 시장은 이미 회복 불능의 상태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 위기가 중국 안에서만 끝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전 세계는 실물 경제와 금융을 통해 중국과 거미줄처럼 얽혀 있습니다. 중국 부동산은 중국 GDP의 약 30%를 차지합니다. 이 기둥이 흔들린다는 건 중국 경제의 심장이 멈춘다는 것과 같습니다. 중국인들이 지갑을 닫으면 중국의 원자재를 수출하던 국가들, 중국인들의 관광 수입에 의존하던 국가들이 도미노처럼 쓰러지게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중국과의 경제적 밀접도가 매우 높습니다. 중국의 경기 침체는 우리 수출기업들에게 직격탄이 될 것이고 금융시장의 불안정성은 원화 가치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 부동산 거품이 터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산 급락의 공포가 우리 부동산 시장의 심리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역사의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 30년 동안 당연하게 여겨졌던 중국의 고성장 시대가 완전히 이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유령 도시의 불 꺼진 창문들은 단순히 건물이 비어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비명입니다. 이제 우리는 중국 이후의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낙관론에 기대어 자산을 운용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데이터와 인구 구조를 바탕으로 한 냉철한 분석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유령 도시와 그 뒤에 숨겨진 인구 절벽의 진실을 살펴봤습니다. 상황은 분명 비관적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거대한 위기는 누군가에게는 파멸을 의미하지만 준비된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시작이 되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거품이 걷히고 나면 진짜 가치 있는 자산이 무엇인지가 명확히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막연한 공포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닙니다. 14억의 환상이 깨진 자리에 어떤 새로운 흐름이 생겨날지 주시하고 그 변화에 맞춰 나의 자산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공급이 넘치는 곳이 아니라 인구가 집중되고 수요가 살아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찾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다가올 경제적 격변을 이겨내고 오히려 그 파도를 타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얻을 수 있습니다. 중국의 상황은 앞으로 더 급박하게 돌아갈 것입니다. 그 긴박한 소식들과 심도 있는 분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과 미래를 지키는 정보, 앞으로도 책임지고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